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오늘은 before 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저도 조금 놀랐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보여드리기 너무 <laughs> 힘드네요. 조금 쪽팔려가지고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자, 저의 배입니다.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상태고 앉았을 때도 이렇게 살짝 접히네요. 살짝이 아닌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살이 지금 이렇게 쪄서 있습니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여러분, 지금은 새벽 5시 40분 정도 됐네요. 제가 되게 부지런하죠? <laughs> 부지런한 게 아니고 사실 잠을 못 잤어요. 아까 전에 제가 낮잠을 세게 자가지고 6시에 저희 헬스장이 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잠 안 오는 김에 유산소를 조금 타고 오면 조금 더 잘 잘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20분 뒤에도 잠을 못 자면 저는 그냥 바로 헬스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끄고 한 20분 정도 기다려 볼게요. 아니, 아까 전에 <laughs> 20분만 누워있다고 하더니 잠이 들었습니다. <laughs> 공복 유산소를 하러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소스는 와사비 마요. 와, 맛있겠다.
근데 뭐 야채도 많고 다른 것보다 낫겠죠 뭐. 제가 다이어트템을 쿠팡으로 시켰어요. 제가 항상 배달 음식만 먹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다이어트 할 때 먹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닭가슴살 블랙페퍼. 요게 좀 짭짤해가지고 제가 좀 원래도 짜게 먹는 편이어서 얘가 좀 맛있더라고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무슨 생 닭가슴살 이런 거 먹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는 못 먹고요. <laughs> 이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그래도 소스가 막 덕지덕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금기가 있는 게 차라리 더 낫겠죠? 하지만 그 말과 반대되게 소스가 있는 것도 샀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고등어 구이. 요거는 오트밀이랑 같이 먹으면은 좀 맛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엄마가 막 아침에 밥 먹고 가기 싫다 그러면 물에다가 막 밥 말아주고 그럼 거기다가 막 생선 올려서 먹었거든요. 그 추억의 맛이 날 것 같아서 고등어 구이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템? 다이어트템이라고 하기엔 너무 맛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제가 샀고요. 가지고 오트밀 30g? 30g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30g이랑 고등어를 먹을 거예요. 넘쳤어요. 어쩔 수 없이 더 담아야 되겠구만. 아 뜨거워. 더 담아야겠어. 오트밀 30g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이 양 너무 조금이잖아. 한 두 숟갈만 더 담아야겠어. 진짜 맛있겠다. 고등어랑 오트밀. 맛있는데? 여러분, 저는 오늘 필라테스 수업 잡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필라테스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건 선생님 거예요. <laughs> 그럼 열심히 오늘도 하고 올게요. 에이, 미친 거 아니야? 팬티가 작았나? 에이, 에? 에?
내쉬는 호흡에 여기 고관절 접으면서 그대로 쭉, 아니, 고관절 접으면서 쭉. 키 위로, 키 위로, 위로, 위로. 고개 좀 더 들고. 10초. 이렇게 그냥 올려야 되는데 올려서 그냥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안 돼서.
오. 선생님을 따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후,
아, 대박 아파.
후, 후. 10초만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뒤꿈치 밀어주고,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후, 열, 후, 하나, 둘, 셋, 내려가자, 천천히, 다섯, 여섯, 두 개 더, 일곱, 마지막, 여덟.
아, 오늘의 점심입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수육이랑 새우젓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아, 맛있겠다. 맛있다. 맨날 닭가슴살이랑 이런 거 먹는 것도 좋지만 이런 수육도 되게 단백질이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막 먹으려고요. 마음껏은 아니고 80g. 와우. 새우즙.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진짜 맛있네. 장난 아니네. 근데 이렇게 맛있어서 이게 다이어트 되겠나? 근데 일단 제가 평상시에 막 마라탕이나 이런 걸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식단을 조금 해주는 걸로 의의를 두고 있어요. 뭔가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이것도 맛있겠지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고 오래 갈 수 있잖아요. 물론 오래 갈 건 아니고 한 100일이지만 몰라.
너무 맛있겠죠? 닭가슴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오바 떠는 게 아니고 제가 원래 <laughs> 닭고기, 계란, 고구마 이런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원래도 이렇게 일반식 먹을 때도 그거 먹을 때 되게 행복해해요. 그거 먹을 때 막 계란 먹으면서 우와 진짜 맛있다 막 이러면서 계란 후라이 식당에서 계속 추가하거든요. <laughs> 6에서 8 사이로 이렇게 써줬습니다. 너무 힘들어. 오늘도 땀이 많이 났어요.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사이사이 끼면 더 맛있지 않을까? 아니야?
5개밖에 못 산대.
성심당.
아, 진짜?
진짜? 인기 많은가 봐.
유명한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까 여기 저거 있었는데.
어,
응, 명란 맛 없을 줄 알았는데 괜찮네.
저는 안 먹고 그냥 쳐다보고만 있어요.
마리님 여기도 봐주세요. 여기도. 아니 주선이만 쳐다봐야 돼.
약간 노답.
여기도 봐주세요.
해주세요. 어? 가연 언니인데? 어, 가연이. 어, 나도 있어.
고기 드시러 오세요.
근데 영혼 없이 얘기해.
맛있습니다.
얼마예요?
올리브영 알바.
얼려놓지 않았어?
마시멜로 직화구이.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좀 안.
어? 그냥 손에 달라붙은 사람 됐는데? 어?
잠깐만요.
우와, 영롱해.
언니 한 입 먹어야지.
아니, 나 과일 먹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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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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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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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키.
이거 아직 이제 물 그거 했는데요?
뭐야, 생라면이에요?
숙제 애들 지금 매달려 가자. 숨겨져 있어서 그래.
뭐 하는 거야?
면에 약간 현기증 날라 그래. 그럼 푸드 같은 거.
언니, 이거 물 국물 좀 넣어 먹어.
아, 푸드 싫어.
그만 먹어. 이것도 아니고 그럼 푸드 같은 거 먹어.
국물 좀 넣어서 먹어. 너무 빡빡해.
뭐라도 먹으라고.
아, 이렇게 처음부터 오르막길이냐. 좀 힘드네. 화이팅! 여러분, 제가 집을 가야 되는데 보행로가 사라졌어요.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 근데 아까 고구마를 잠깐 먹었더니 딸꾹질이 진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거의 한 1kg는 딸꾹질을 하고 왔어요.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 미쳤다. 10km를 걸어오다니. 잘했어. 오늘은 데이트를 하는 날이어가지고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뭐지?
홍어, 숭어.
숭어.
조금 더 진해, 회. 다른 부위가.
맛있다. 광어보다 맛있다. 매운탕도 시켰는데 매운탕이 안에 있는 요 생선들만 발라서 먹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 오늘은 소고기 부채살이랑 여기 지방이 좀 있으니까 탄수화물은 조금만, 고구마 반 개 먹어줄 거예요. 오, 진짜 맛있겠다. 제가 방금 헬스장에서 인바디를 쟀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렇게 잘 챙겨 먹었고 제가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저는 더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불구하고 살이 빠졌어요. 체지방만 2주 동안 2kg 정도 빠졌어요.
너무너무 신기하고 뭔가 대견스러워서 오늘은 고기를 구웠습니다. 진짜 잘 구웠다. 선생님이 연말에 맛있는 거 못 먹어서 어떡해요 이랬는데 괜찮아요. 전 지금도 맛있는 걸 먹고 있거든요. 짠! 오늘은 라이스페이퍼에다가 이렇게 닭가슴살이랑 야채를 넣어서 월남쌈을 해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자른 거, 파프리카, 짠! 이 소스를 이렇게 찍어서 물만 넣었는데도 엄청 맛있어요. 뭔 소리야?
여섯, 일곱, 여덟, 여섯, 할 수 있다. 눌러. 일곱, 할 수 있다. 한 개만 더. 아, 자세가 아주 예뻐요. 넷, 다섯, 광배 쓰세요. 여섯, 일어나지 마. 일곱, 셋, 넷, 다섯, 넷, 잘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나 자신에게 이렇게 채찍질을 해서 더 높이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그 닉네임 뭐 이렇게 윤서님 막 이렇게. 장난하냐고! 다이어트 안 하면 난 언제냐고. 나 지금 왕뚜껑 어떻게 끓여 말아. 치킨 시킬 거야? 아니면 나 왕뚜껑 끓일래? 나 어제도 라면 먹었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진짜 다이어트 둘이만 하라고.
미안합니다.
난 다이어트 안 해.
미안합니다.
나는 결혼했잖아. 다이어트 안 한다고.
그게 무슨.
뭐 아, 행복한 금요일. 와, 빨리 마세요. 와, 맛있겠다. 와.
와, 이 집 후라이드 진짜 미쳤다. 맥주 미쳤다. 맥주콩 미쳤다. 아, 맥주콩 미쳤다. 아, 나 이거 한 달 만에 먹는 맥주라고 이거. 아, 나 이거. 와, 나 이거 미쳤네. 와. 와.
카프레제.
소스. 소스라고?
진짜 맛있는데?
카프레제가 어떻게 소스라고 말할 수가 있지?
진짜 맛있어 언니.
난 이게 더 맛있는데.
포기할게요, 새우.
왜 어디 막 왜?
아니요, 저는 저 샐러드가 너무 먹고.
어? 뭐가? 어? 뭐가?
마요네즈 샐러드가 너무 먹고.
잘못 들었나 하고.
마요네즈 샐러드가 너무 먹고 싶어요.
야, 새우를 포기하고 샐러드를 먹는데 이 바보 같은. 야.
더 먹을 수 있는데, 아니 원래 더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위가 줄어서 배불러서 못 먹겠다니까?
위가 줄어가지고 고구마 먹고 과자 먹고 지금 이거 2차야 지금.
아니 근데 원래 같았으면 이걸 다 먹겠는데 위가 줄어서 지금 못 먹겠다고.
근데 언니 다 먹었다고.
이미 다 먹었다고.
<laughs> 이미 지금 한 개 남았는데.
아, 다리 쥐났어. 아.
가져가지 않았지.
나 진짜. 아!
많이 아파?
와, 언니 진짜 개봐. 아!
야, 나 뭐 하는 거 아니야?
와.
야야야, 다리 부러져!
그래, 내가 <laughs>
빨리! 오늘은 딱 다이어트 한 달 차, 4주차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허리 라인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허리 라인이 많이 들어갔고 윗배가 조금 보시면 이렇게 조금 힘을 준 상태에서는 여기 갈비뼈 쪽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살짝 라인이 보이는데 이건 복근 라인은 아닌 것 같고 여기 뼈 라인? 뼈 라인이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직 지방이 잡히긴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조금 그래도 줄어들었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힘을 뺐을 때는 한 요 정도? 그리고 옆으로 돌았을 때도 요 정도. 4주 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건데 이 턱선, 이 턱선도 되게 많이 달라졌다고 느끼거든요. 한 또 2달 정도 남았으니까 2달 정도 뒤면은 조금 더 멋있는, 여기도 이제 살이 좀 빠져서 더 이렇게 홀쭉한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안녕.